어, 그래.
핫, 남자라면 핫핑크지. 남자의 색깔이지, 이것이.
쟤 뭐야? 떠있네?
뭐가?
그지?
훅셋 잘못했어가지고 뭐 다쳐서 죽을래나 보지 뭐. 왔음?
아우, 야타, 야타, 입질 야타.
너
네.
아니야.
좀 이게 머리 이게
그러니까 그때는 이미 늦은 거지. 물어다 놓은 거지 그냥.
그러니까 저거 보다가 뭐가 띵 와요. 그래 탁 했는데 늦었어 이미. 야, 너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그냥
느린 액션, 느린 액션. 깊고 느린 액션에 오는 거지.
크기도 괜찮네.
24. 근데 깊게, 훅셋이 되게 깊게 됐다. 아주 그냥 씹어 먹어버렸는데.
입안에 들어간다.
삼켜버렸어. 이거 어떻게 빼냐?
들어간다.
됐다. 감사, 감사. 내 루어를 물어줘서 고맙다, 이 새끼야.